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각양각색 크고 작은 갈증에 지니고 살고 있습니다. 특히 생존 경쟁이 치열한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타인과 자신의 현실적 부귀를 비교하여 상대적 목마름에 씨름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가장 심각한 갈증은 바로 영혼에 대한 갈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천 년을 넘는 세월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지상의 갖가지의 쾌락의 잔들을 홀짝거리며 마셔왔지만 그것들이 궁극적인 영혼의 갈증을 해소해 주지는 못했어요. 세속적인 사람들은 죄악에서 어떤 자극적인 즐거움을 발견하고, 발견하려 하였지만 성경은 죄악의 즐거움은 잠깐 동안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속에 있는 즐거움의 꽃들은 오늘 피었다가 내일 시들어 죽을 것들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역사상 많은 사람들이 뛰어난 성과를 이루고 난 다음 부와 명성과 권력을 자기 손에 넣었지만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자신들의 그 만족을 채워주지 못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이는 마치 망망대해에서 표류하는 자들이 주위에 그렇게도 많은 바닷물이 있는데도 마시지 못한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바닷물을 마셨다면 오히려 갈증이 더해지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에게 참된 만족은 없는 것일까요? 사람이 영원히 이 세상에서 헤매며 신기루를 쫓다가 실망만을 만, 만끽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에 만족을 주시는 한 분이 계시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생명의 물을 줄 수 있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주시는 물을 마시면 우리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생수라는 그 주제로 나눈 대화 속에서 이 생수는 무엇을 가리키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사람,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십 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예, 본문 칠 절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해놓고 놓으시고는 오히려 십 절에서는 거꾸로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유대인 남자라는 문화적, 역사적 한계에 갇힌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게 다른 차원의 물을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매개체로 삼으신 것뿐입니다. 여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물이라는 대화를 가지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참 처음에는 세상 이야기 하다가 그러다가 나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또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는 가끔 체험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우물가에 왔기 때문에 그 물을 가지고 예수님은 대화를 유도해 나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절에서는 생수라는 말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선물과 동일한 차원에서 언급되었는데, 하나님의 선물이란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인 영생은 성령을 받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생수는 자연적인 샘에서 솟아나는 그런 물을 가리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생수를 주는 자의 의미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수를 영생으로 바꾸어 영적 의미로 사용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제는 물을 가지고 영생으로 이야기를 바꿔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는 우리가 먹는 단순한 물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 주는 물이라는 것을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세상 물은 일시적으로 우리의 육적 갈증은 해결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적 갈등은 완전히 해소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영적 상태는 영원한 생수를 마셔야만이 우리가 항상 타는 갈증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실로 인간이 느끼는 갈증 가운데 가장 시급하고 심각한 갈증은 바로 영의 기갈입니다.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연연해 하면서 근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당신이 목마르지 않은 생명수를 받아 먹으라고 이 여인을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전도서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인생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앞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영원한 삶을 계획하셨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영영 죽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그런 욕망입니다. 중국의 진시황은 죽지 않는 불사역을 구하려고 천진난만한 어린 남자아이와 여자, 여자아이 오백 명을 영주 삼신산으로 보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 신화에서 서방으로 자꾸 가면 낙원이 있다는 이야기와 인도에서 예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는 바닷속에 깊이 들어가면 용궁이 있다는 것은 다 영생을 구하려는 그런 욕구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 또 그리고 불교에서 정신수양을 통해 인생사에서 오는 백팔 번뇌는 열반의 세계로 들어가려고 한 것은 영생의 욕구를 원하는 그러한 가운데 끝까지 그렇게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영생을 맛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영생이란 생명의 창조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이, 그리고 그 은혜에 믿음으로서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영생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치 본문의 우물가의 여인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을 밝히지 않을 때는 우리가 영생의 물을 마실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께로부터 편견 없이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자존심과 편견 때문입니다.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은 북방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사마리아가 정복된 후 생긴 말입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한 후 혼혈 정책을 폈었는데 그렇게 해서 태어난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게 되었고, 그래서 종교적인 면에서 우-, 이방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의 이방인이라고 했고 그들이 부정한 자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유대에서 갈릴리로 내려갈 때, 또 갈릴리에서 유대로 올라갈 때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으려고 사흘 길을 돌아서 이렇게 다닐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접촉함으로 자신들이 더럽히는 것을 원치 않았고, 그렇지만 예수님은 유대인에도 불구하고 그런 편견을 갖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바로 통과해서 갈릴리로 가시는 이 여정 가운데 단순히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그 길이 가깝기 때문에 가신 것이 아니라 만민을 차별 없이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메시아였기 때문에 그 사마리아인들을 소외받는 것을 보고 그들도 하나님의 천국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통과하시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무리들도 당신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셨으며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그 상식적인 틀을 깨고 스스럼 없이 사마리아 지경을 들렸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역시 사람을 편애하지 않으셨으며 유대인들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이 사마리아인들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이와 똑같이 지금 저와 여러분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영생할 수 있는 생명의 생수를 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사마리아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이런 면을 볼 때 인종이나 그 신분의 차이를 초월하신 예수님의 사마리아의 전도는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혁명적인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전도는 개인 전도라는 영역에 국한시켜 볼 때 그 전도 방법이 매우 비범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본문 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당시 천대받은 그 사마리아 여인을 편견 없이 친절과 사랑의 자세로 대하셨습니다. 상대방에게 접근할 때의 자세는 매우 겸손하시고 공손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순종하고 이를 이루려는 예수님의 이런 자세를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본받을 건 정말로 상대방의 외모를 보지 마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분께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기생 라합의 이야기나 룻의 이야기 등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온 인류를 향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어느 한 민족이나 어느 한 무리의 사람들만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하고 천대받았던 그 부도덕한 한 여인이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주님은 모든 죄인들을 영생의 생수를 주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착각 속에 살아가지요. 즉 자신이 어떤 노력을 해서 영생을 할 수 있다라고 믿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질에 따라 죽은 후에 생활의 상태가 결정된다고 믿는 불교의 가르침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민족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그러나 참 구원은 그렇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함으로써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즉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따라서 수천만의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천국을 값으로 환산하여 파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천국을 저와 여러분에게 거저 주셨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활짝 열고 그리스도와 그분이 주시는 모든 것을 받아들일 때 생수를 마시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사람들이 죄의 생활에서 돌아서는 순간, 그 모든 마음을 예수께 드리는 순간 영원한 생명이라는 그 선물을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모든 죄를 회개하고 생수이신 예수께서 주시는 그 물을 받아 먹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를 지적할 필요가 있었어요. 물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남편을 데려오라고 했지만 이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했습니다. 물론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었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남편이 궁금해서 불러, 불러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 이 여인의 문제의 핵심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물을 마셔도 금세 다시 목마르는 듯이 예수님은 이 여인의 영적 갈증, 즉 지금 채워지지 않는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가로막혀 있다는 것을 예수님 아셨기 때문에 그것이 해결해야만이 이 갈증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라고 폭로하신 것입니다. 관습상 유대인들은 세 번 이상 결혼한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녀가 다섯 번 경험, 결혼한 경험이 있었든지 아니면 다섯 남자와 살았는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지는 않지만 지금 함께 살고 있는 사람과는 합법적인 그런 삶이 아닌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사실로 인해서 이 사마리아 여인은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예수님도 지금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삶도 지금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자신 앞에 유대인이 나타난 것은 너무나도 뜻밖의 일이었지만 남편을 거론하는 예수님의 통찰력과 예지에 놀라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여인의 죄에 대한 각성과 진리에 대한 자각 등의 영적인 면을 보면 당시 사회에서 멸시를 받고 무시당했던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점점 깊이 이해하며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심령이 가난한 자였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예수님은 영적 샘물을 증거하신 다음에 인간의 죄의 문제를 지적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셨던 것입니다. 그제서야 이 여인은 자신의 죄를 각성하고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말라는 간절한 열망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죄를 회개한 이 여인에게 구원에 이르는 신령한 진리를 제시해 주면서 깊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여인의 모든 과거를 다 아시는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일거수일투족을 다 점검하시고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회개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당신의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주며 아울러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받아 먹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수이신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모든 사람들에게 편견 없이 생수를 나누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밖에 살 소망이 없음을 알고 자신의 죄인됨을 솔직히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clears throat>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처럼 위선적이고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에서 <clears throat> 평토장한 무덤과 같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영원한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주 경건하게 말하고 말 가운데 성경 구절을 말하고 교회 전통을 지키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합니다만 이런 행위만으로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을 잃어버려진 영혼을 보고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부르짖는 자만이 구원의 생수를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아직도 예수님께서 목마름의 해결을 받지 못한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지 못하기 때문에 목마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언가를 우리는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목마름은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해결됩니다. 결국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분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는 목마름이 해결됩니다. 예수님을 알아야만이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생수를 공급받아야만이 우리는 모든 갈증에서 해결됩니다. 그래야 인생의 근원적인 <clears throat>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날마다 생수를 공급받고 있는지 이 시간 잠시 묵상 기도하겠습니다.